사라진 이찬원의 비밀. 최근 이찬원이 오 일 동안 집에 오지 않은 사실이 알려지면서 많은 추측이 난무했습니다. 일각에서는 그가 여자친구 집에서 시간을 보낸 것이 아니냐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이러한 추측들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이찬원은 그의 바쁜 일정 때문에 집에 돌아갈 시간조차 없었습니다. 그의 하루는 새벽부터 시작해 늦은 밤까지 이어지는 일정으로 꽉 차 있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의 촬영 장소로 이동하고 인터뷰를 진행하며 영화 대본을 검토하는 등의 활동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연속된 업무로 인해 이찬원은 회사 사무실에서 잠을 청해야 할 정도로 지친 상태였습니다. 이찬원의 하루는 그야말로 전쟁터와 같았습니다. 아침 다섯 시에 알람이 울리면 그는 눈을 비비며 일어나야 했습니다. 커피 한 잔으로 겨우 정신을 차린 그는 스케줄을 확인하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일정은 영화 촬영이었습니다. 촬영장으로 이동하는 동안 그는 차 안에서 대본을 외우며 준비했습니다. 촬영이 끝난 후에는 인터뷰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인터뷰를 마치고 나면 바로 다음 프로젝트 회의가 이어졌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완료한 후에도 그의 하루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밤늦게까지 영화 대본을 검토하며 다음 날의 일정을 준비했습니다. 심지어 이찬원의 어머니조차 그를 거의 만날 수 없었으며 이찬원이 과도한 일로 인해 제대로 된 식사조차 챙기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에 큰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새벽까지 일을 하다가 결국 기절해버리는 아들의 모습을 목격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어머니에게 깊은 우려를 남겼고 이찬원의 건강을 항상 염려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이 건강을 챙기지 못하는 것을 보며 눈물을 흘리곤 했습니다. 이찬원의 끊임없는 열정과 헌신은 그를 많은 성공으로 이끌었지만 그의 가족과 팬들에게는 걱정거리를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그의 팬들은 이찬원이 업무와 건강 사이에서 균형을 잘 맞추어 계속해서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높은 업무 압박 속에서도 이찬원은 자신의 이미지와 브랜드를 유지해야 하는 중압감을 견뎌내며 각 이벤트와 프로젝트에 철저하고 완벽한 준비를 요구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그의 일상을 지켜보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힘내세요. 항상 응원합니다. 라는 댓글은 이찬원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팬들의 사랑과 응원 속에서 그는 더욱 힘을 내어 일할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의 스트레스와 피로는 더욱 증가했지만 그는 항상 전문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대중과 제작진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이러한 어려운 시기에 그를 걱정하며 깊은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찬원이 건강을 유지하며 일과 삶의 균형을 잘 찾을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자신에게 다짐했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잃는 거야.